브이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화장품주가 상당히 부진하죠. 그러면서 추세가 무너진 종목도 있고 엄청나게 빠진 종목도 많습니다. 자, 브이티 역시도 화장품 관련 대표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이에 오늘 제가 이 VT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VT에 대한 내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기술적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가파르게 올라왔지요. 그래서 4,000원이었던 주가는 40,000원까지 거의 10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예, 통상적으로 주가가 10배 오르면은 잘 못 갑니다. 뭐 이례적으로 더 가는 애들도 있긴 한데, 자, 못 가는 애들도 많습니다. 일단 테마성으로 봐서는 10배 이상 올라간 종목들은 항상 제자리 오게 돼 있고요. 그러나 이런 VT나 뭐 우리가 변압기로 보고 있는 현대일렉트릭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10배 이상도 가거든요. 예, 근데 자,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흐름을 나오는 이유는 자, 그만큼 실적이 뒷받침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10배가 올랐어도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자, VT는 뭐 다른 그 화장품주에 비해서 상당히 양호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무너진 종목도 있고 추세가 무너진 종목도 있고 안 좋은 종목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브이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 일부 괜찮은 종목들이 있거든요. 화장품주 중에서. 자, 그러한 종목 중에 괜찮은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 쌍봉을 맞고 빠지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쌍봉은 사실 조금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많이 오른 상황에서 쌍봉이면은 나중에 이제 진짜 하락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막히는 그런 모습이고, 저점은 이제 지난번에 이제 급락이 나와서 일부 이탈하기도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 해서는 여긴 지켜주고 있고 오늘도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박스권 흐름 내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이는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런데 종가 기준으로 사실 뭐 여기 121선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본다고 치고, 만약에 이 27,000원 라인 아래로 하락을 하게 된다라면은 그때는 유의를 하자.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박스권 내에서 움직임이라면은 요번에 다시 한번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더 이상 올라가려면은 사실 실적이 드라마틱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지금 뭐 주가가 바닥에서 10배 가까이 올라온 그런 상황이라서 <clears throat> 그만큼 실적이 동반되지 않는다라면은 상승 탄력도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도 좀 참고를 해 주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술적인 흐름은 이렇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뭐 박스권 내에서 등락이 기대가 되고 이 전고점 부근까지 오면은 일단은 매도를 하는 것도 고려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VT라는 종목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어떤 게 더 좋은가, 이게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실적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VT라는 종목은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요. 예, 그래서 자, 이번에도 실적이 예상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예, 그런데 화장품주에 대한 눈높이가 높다 보니까 이게 성에 안 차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그런데 실적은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올해 영업이익이 1139억 정도 나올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딱 1조죠. 예, 근데 화장품주가 대체적으로 좀 고평가를 받거든요. 그러한 점을 봤을 때는 이 1천억 원이란 이 영업이익이 주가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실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간 가이던스를 보게 되면은 내년도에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내후년도에도 마찬가지 흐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대가 되는데, 이 종목이 사실 더 올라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이 실적이 다 어디서 나오느냐면은 우리나라나 일본, 아시아 국가에서 대부분 나옵니다. 자, 그런 상황인데 이 VT라는 기업은 미국 진출이 굉장히 늦거든요. 그래서 이제서야 미국에 진출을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화장품주의 투자 모멘텀은 미국에서 돈을 많이 버느냐 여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일본이나 우리나라 쪽 아시아권에서 인기를 굉장히 많이 끌었던 그런 화장품사이기 때문에 아마도 미국에서도 이제 성공적으로 안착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 실적이 본격적으로 반영이 된다라면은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2025년도에 영업이익이 1조 5천억 가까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라면은 지금 주가에서도 50% 이상 올라도 무방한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바닥권에 이렇게 박스권 하단 부분에 있을 때는 우리가 꼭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화장품주 중에서 몇 안 되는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좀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요 박스권이 만약에 길어진다라면은 언젠가는 돌파를 하겠죠. 돌파를 하게 된다라면은 자, 추가 급등도 가능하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브이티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